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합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에 좋지 않은 식습관 하면 음주를 가장 먼저 떠올리기 쉬운데요. 하지만 실제 간을 파괴시키는 요인들은 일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잘못된 식습관인데요. 이번 시간엔 간을 위해 꼭 피해야 하는 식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질감을 세련되게 변하지만 다양한 영양소와 식이섬유는 모두 제거됩니다. 그래서 혈당은 급격하게 올랐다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대부분 첨가물도 많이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외부에서 볼 수 있는 각종 빵과 가공식품 등이 해당합니다. 간은 몸속 세포들의 성장과 기능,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무엇이든 첨가가 많이 되고 정제가 될수록 간에는 더 많은 피로를 유발하게 되는 셈입니다. 혈당 문제를 생각하면 인슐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 당을 변환시켜 저장할 수 있도록 돕는 호르몬인데요. 인슐린 농도가 높을수록 간암세포 증식이 활발해진다는 연구 결과 역시 존재합니다. 암세포는 우리 몸속 정상세포들에 비해 인슐린 수용체가 훨씬 많습니다. 인슐린 수용체가 많아야 당분들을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밀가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도 그랬는데요. 밀가루 소화 시 나타나는 물질은 모르핀의 작용기전과 같다는 연구 결과가 존재합니다. 달리 말해 자율신경계에 직접 영향을 미쳐 밀가루를 더욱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밀가루는 설탕보다 혈당을 높이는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설탕의 대체제로는 마스코바도와 사탕수수 원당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과나 양파, 무 등의 단맛을 활용하거나 간힐리언스 회원분들께서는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천연효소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트랜스지방이 좋지 않다는 것은 많은 분이 알고 계십니다. 트랜스지방은 불포화 지방산인 식물성 기름을 가공식품으로 만들 때 산패를 억제하기 위해 수소를 첨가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지방산입니다. 간 회복을 위한 좋은 기름은 저온에서 압착한 기름입니다. 냉압착 들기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같이 산도가 낮고 신선한 기름을 추천해드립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